여기 뒤에 있는 게 피티궁이야. 되게 화려하다 그랬는데 외관은 별로 안 화려한 것 같아. 여기 앞에도 너무 예쁘다. 옛날 시대에 와 있는 것 같아. 통합권이 있다 그래서 피티궁하고 정원하고 우피치미술관 이렇게 통합권으로 구매해서 들어가려고. 줄이 꽤 길구나. 세 번째 티켓을 사려고 그랬거든? 근데 이미 sold out이래. 그래서 결국 따로 구매했는데 정원하고 피티궁만 26유로. 우피치는 지금 예약하려고 사이트를 봤더니 21일까지가 예약이 다 차 있는 거야. 피티궁이 파리의 베르사유 궁전의 모티브가 된 궁전이라고 하거든? 그만큼 화려한지 모르겠다. 저기가 최종 목적지. 저 뭐야, 랭던이 도망갔던 곳인데 보볼리 정원이. 이제 피티궁전 나와서 보볼리 정원으로 왔어. 1시간 기다려서 2만 원 내고 30분 보고 나왔다. 정원이 예쁘긴 한데, 저쪽으로 갈 엄두가 안 나. 그늘이 하나도 없는데? 여기서만 봐도 너무 예쁘다. 여기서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마침 어떤 커플이 사진 찍어줄 수 있냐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찍어주고 나도 찍어달라 그랬어. 와, 미로 속 들어가는 것 같아. 이쪽은 인조 동굴인데 인페르노에서 여기 안으로 도망치려고 그랬었거든. 그러다가 저 작은 문으로 도망가서 숨었었어. 철조망으로 막혀있네.
이게 너무 예쁘다. 어떻게 빛이 딱 저기만 비추지? 여기는 세뇨리아 광장이야. 피렌체에 다비드상이 총 3개가 있는데 진짜는 아카데미아에 있는 거고 이건 모조품인데 그중 하나. 아카데미아 언덕인가? 거기에 하나가 더 있다는데. 넵튠의 분수. 우피치미술관에 사람 많은가 싶어가지고 혹시나 해서 보고 왔는데 그렇게 줄이 길지는 않은 거야. 9월까지랬나? 10시까지 연대. 밤 10시까지. 그래서 오늘 잘 하면은 가서 우피치 미술관도 보고 올 수 있을 것 같아. 아침도 안 먹어서 너무 배고파. 점심으로 티본 스테이크 먹으러 왔어. 여기 식당 너무 마음에 들어. 피렌체 성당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, 와, 얼음을 줘. <laughs> 먼저 얼음 줄까 하고 물어본다. 그리고 물티슈 주는 처음 식당이었어. 이게 레몬이 그려져 있어서 레몬즙인가 고기에 뿌려 먹으라는 건가 이랬는데 레몬 향이 나는 물티슈인 거야. 짱 좋다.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. 고기가 좀 식어서 아쉽다. 레어로 시켰는데 적당한 것 같아. 너무 많이 안 익지도 않고. 여기 피렌체 대성당이야. 시에나랑은 완전 다른 것 같은데 누가 비슷하다 그랬어. 엄청 커. 한 번에 찍을 수가 없어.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가 진짜 안 들어오네. 세례당이거든? 원래 이 세례당을 들어가 보고 싶었거든? 인페르노에서 단테 마스크가 숨겨져 있던 곳이라서. 그런데 통합권밖에 안 팔더라고. 성당이랑 이거 탑 올라가는 거랑 다 해서 그렇게 해서 18유로인데 그렇게까지 들어가 보고 싶지는 않아가지고. 그리고 저거 탑 올라가는 거는 이미 예약도 다 꽉 찼어. 세례당은 이것만 보면 돼. 이게 천국의 문. 성경 이야기를 금으로 세공해놨다는데.
우피치 미술관에 들어왔어. 한 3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. 생각보다는 많이 안 기다렸지. 이거 좀 어디서 많이 봤던 그림이지. 나 아까 들어오는데 이거 입체 그림인 줄 알았잖아. 가까이 가서 한번 보고 왔어. 완전 입체 같지 않아? 우피치 미술관엔 이걸 보러 오는 거지. 비너스의 탄생 그림이야.